헐. 헐. <gasps> 미친 것 같아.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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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쿱스가. 헐, 승관아. 헐. <laughs> 미친.
그렇죠. 한강에 많이 오잖아요. 맞죠? 이 잠수교에서 공연을 한다는.
오. 아, 진짜 왜 이렇게 예쁘지? 미쳤나봐.
지금부터는 좀 선선한 바람과
아니, 얼굴이 미쳤다니까? 아니, 버논이도 너무 잘생겼어, 오늘. 헐, 헐. 와. 이거 봐. 아, 진짜 예쁘다.
이 곡 꼭 역주행했으면 좋겠네요. 지금 네. 이 현장에 와 계신 모든 분들이 한 번씩만 들어주시면 <laughs> 여기서 영업을 하시네요. 혹시 몰라요? 혹시 이 곡을 꼭 나쁘지 않은 방법.
짜잔, 티켓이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너무 덥거든요? 진짜 날씨가 에바예요. 제가 아직 엄마한테 콘서트 간 걸 얘기 안 했거든요. 근데 어제 제가 티켓 배송 전화를 못 받았더니 엄마한테 전화가 간 거예요. <laughs> 딱 들켰습니다. <laughs> 저는 이렇게 2층 2-12 구역이고요. 근데 생각보다 티켓이 약간 밋밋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미니틴 구매한 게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그 무드등이랑 그 전신 인형을 하나 샀고요.
뜯어보도록 할게요.
아니, 생각보다 <clears throat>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구매했고요.
かわいい.
<laughs> 아니, 너무 귀여워. 헐. 진짜 보들보들하거든요. 발바닥. 진짜 생각보다 너무 귀여운데? 무드등도 뜯어볼게요.
제 무드등은 실제로도 진짜 잘 써가지고 실제로 쓸 겸 해가지고 샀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조그맣다. 그냥 손바닥만 하네. 제 손도 작은 편인데 그냥 손바닥만 하네. 아, 근데 이 무드등 절망편을 제가 트위터에서 봤거든요. 무슨 정한이는 그 키면 무슨 정육점처럼 빨갛게 되더라고요, 방이.
이걸 넣어줬나? 어? 넣어줬네? 근데 이게 발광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 이렇게 되는 것 같고. 불 끄고 해볼까? 오, 이렇게 보라색. 발광력이 그렇게 좋지 않네. 무드등으로는 못 쓸 것 같은데? 너무 빛이 약해서?
원래 이 정도 빛은 나야 무드등이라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얘는 빛이 이 정도밖에 안 나와. 이건 뭐 무드등을 어떻게 쓰라고 이렇게 불빛을 약하게 만든 거지?
귀엽긴 한데 무드등으로서의 역할은 잘 못할 것 같아. 그래도 귀여우니까.
요거 그 세븐일레븐 원우 포카거든요? 생각보다 진짜 너무 늦게 배송이 와가지고 올리브영 포카인가? 무슨 포카가 진짜 뒤집어지게 예쁘더라고요. 안 산 게 후회가 좀 되지만 시세가 좀 내려가면 <laughs> 구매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 예쁘다. 이게 화면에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봐야 더 예뻐요. 제 취향인 아이들만 냅두고 다 양도로 보낼까 싶거든요. 아, 오늘 진짜 예쁜데?
나나민박 키트인가? 그게 도착을 해가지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도착을 했고 1차 판매 때 그 위버스는 품절이 됐어가지고 저는 알라딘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알라딘 특전인 것 같고요. 너무 예쁜데 벌써?
아, 뭐가 있니? 너무 예쁘다. 시와, 준이, 호시, 원우, 우지, 명호, 민규, 도경이, 승관이 너무 귀엽다. 원우이, 눈이 많이 부셨나봐요. 디노까지 이렇게 잘 왔습니다. 좋은데? 사실 특전은 사실 딱 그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아가지고 그냥 알라딘에서 산 거거든요. 근데 너무 예쁜데? 키트 한번 뜯어볼게요. 이 키트가 생각보다 크고 생각보다 무거워요.
아, 이게 이렇게 그냥 뚫려있네요. 근데 저는 이 파우치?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이렇게 로즈쿼츠 세레니티 끈이에요. 일단 요거 스티커. 이걸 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건 뭘까? 포토북? 이거는 무슨 레시피? 레시피 북이래요. 너무 그리고 자세하게 잘 적어주셨다. <laughs> 튀김덮밥. 나 근데 이 비빔국수가 전 너무 먹어보고 싶거든요? 이렇게. 아, 진짜 이날 뭘 많이 먹긴 했네. 약간 간식으로 많이 해먹어서 그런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레시피북. 마라탕 나왔습니다. 마라탕 먹겠습니다, 오늘. 네, 캐럿도 이거 참여하라는 건가 봅니다. 어, 아니, 아! 그거네. 병뚜껑 게임 하라고. 이것도 이렇게 다 해주셨다. 근데 전 이거 보고 제일 먼저 든 생각이 그 지구오락실 그거 아님? 컬링 게임? <laughs> 그쵸? 저 지락실 너무 좋아하거든요. 마지막 진짜 개 두꺼운 포토북. 뭐지?
미친 거 아님? 미친 거 아님? 헐, 너무 귀여운데? 아, 그래 이날 쿱스가 너무 예뻤다니까? 진짜? 나 이날 원우도 너무 좋아하잖아. 내 진짜 좋아하는 덤머. 이 구호들 어떡하지? 와씨. 그래 이날 쭈니도 진짜 주사위 6인. 진짜 어떡하냐? 명호가 너무 예쁜데? 근데 이날 진짜 다 잘생겼어. 정장을 입어서 그런가? 모르겠고 그냥 사진이 잘 나온 것 같아 다. 어머! 미친 거 아님? 왜 이렇게 애교를 부려? 어머 어머 어머, 너무 귀엽다. 잠깐만. 이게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 승관이가 진짜 왜 이렇게 잘생겼지? 머리색을 바꿔서 그런가? 귀엽다. 어머! 호시가 제일 꼬질한 게 아니었네. 어머, 어머, 어떡해. 어떡해. 이런 것마저 잘생긴 거지? 어머, 어떡해. 호시 진짜. 호시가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 아니, 뭐지? 진짜 뭐지? 왜 이렇게 한껏 귀여움을 불러온 거야? 귀여워. 어머. <laughs> 어떡해. 얘네가 너무 좋아, 진짜. 와, 옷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안경 너무 잘 어울리네. 근데 이 사진 너무 아름답게 나왔는데? 너무 아름답게 나왔어. 이게 승관이잖아. 승관이인 거잖아. 너무 귀여워. <laughs> 그냥 이름이 만두인 사람 같잖아. 그냥 이름이 만두 아님? 그냥 이 사람이 두부인데요? 이 사람 그냥 두부잖아. 이 와중에 단추 잘못 꼈는데. 이거를 노린 건가? 어머, 어머, 너무 귀엽다. 와씨, 명호. 이게 어떡해? <laughs> 진짜 귀여운데? 아, 무슨 사진이지 이게? 어떻게 너무 동생이 뿜뿜 아님 이거? 나불나불도 이렇게 사진 넣어주셨다. 이날 우지가 진짜 잘생겼다니까? 진짜? 끝입니다.
1번 포카부터.
화질 조금 아쉽긴 한데 나나투어보다 낫네요. 옵스? 슈아? 오, 무슨 셀카 지금? 쭈니? 어, 너무 잘 나왔어 이거. 옷이? 어떻게 벌 반짝거려. 너무 귀여워. 어, 아니 이 구도는 약간 아빠가 셀카 같은 약간 귀여우니까 나름 귀여움, 진심. 어, 오지? 오지 귀여운데? 어, 이건 남직사인데? 오, 오지 셀카 없었나봐. <laughs> 어, 안타까워라. 영호? 미쳤다. 이거 <laughs> 왜 이렇게 예쁨? 미쳤어. 민규? 어머! 애교 개껴. 도경이. 아, 구라. 아, 진짜 왜 이렇게 예쁘냐? 아, 나의 귤이 왜 이렇게 귀여워? 나의 뿔가 왜 이렇게 귀엽냐고. 버논이? 오, 이거는 나쁘지 않다 생각함. 버논이 사진까지. 이렇게.
이렇게 너무 예쁜 것 같고 칭찬 드리겠습니다.
옵스? 슈아? 쭈니? 호시? 원우? 원우 머리는 그냥 다 날아가 버렸네. 머리가 없어. 우지? 영호? 아, 비닐베스.
비닐 쏘야 예쁘게 나온다. 민규, 도겸이, 승관이, 버논이, 마지막 찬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약간 이거 남친 짤 같지 않음? 아닌가?
한결같은 셀카 실력이야. 약간 늘었나 했는데 다시 돌아옴. <laughs> 어떡하냐. 제대하고 나서 셀카 실력 확 죽어버리는 거 아니야? 그건 안 되는데. 볼이 반짝반짝거리거든요. 어머. 아, 얘도 좀 밀렸네.
입을 좀 수정했거든요. 어때요? 이제 좀 괜찮죠? <laughs> 아닌가? 어쨌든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나름 그럴싸하지 않아요? 오늘은 원우 디아이콘이 도착을 해가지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원우 거 하나랑 그 원우 민규 유닛 버전 하나 이렇게 두 개를 시켰거든요.
A 버전 시킨 것 같아요. 원우 민규. 일단은 원우 버전부터.
오! 우와! 여기 앞에 이렇게 투명하게 이런 뭐라 해야 되죠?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쁜데? 그 표지 중에서 더 예쁜 걸로 제가 골랐고요. 요게 위버스샵 특전. 너무 예쁜데 근데? 어, 존나 예쁘다. 아니 요즘 왜 이렇게 셀카를 잘 찍어? 진짜 뭐지?
아니, 진짜 예쁘다. 아니, 그 강아지랑 같이 찍은 사진이 있는 거더라고요. 그거 보고 반해서 샀어요. 디아이콘도 그래가지고 제가 이 원우 때문에 샀어요. 그 트위터에 올라온 게 있던데 너무, <laughs> 너무 마음이 좋아서 어떡해. 안 좋을 수가 없잖아. 이 강아지도 너무, 제가 강아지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 강아지가 너무 예쁘게 생긴 거예요. 아, 이 two shot이 너무 좋아서. 아, 막, 씨. 이렇게 잘생겨도 되는 거임? 아, 좋은데? 아, 씨. 뭐야. 완전 웃긴 남자야. 좋다. 아, 이거, 제가 사실 돈이 없어가지고, 아, 디아이콘 취소를 할까, 구매 취소를 할까, <laughs> 사실 고민 좀 했었거든요. 했으면 진짜 울었을 듯. 개 이쁜데? 이건 제가 나중에 혼자 정독할게요.
그리고 요건 아크릴 스탠드 같은데 요 네 컷부터 볼까요?
네, 컷.
어? QR도 있네? QR 찍으면 이렇게 볼 수 있나? 아, 어떡해. 어떡해. 제가 그 트위터에 사진이 엄청 뜨더라고요. 아니, 사람들이 다 왔는데 내 것만 안 와. 근데 사실 좀 실면 뜨고 봤습니다. 대충 아, 이런 게 있구나 했는데 실제로 이거 너무 예뻐. 근데 이거 하자가 조금, 디아이콘이 하자가 진짜 많거든요, 여러분. 하자 확인 좀 잘 해보세요, 여러분. 작년에 받은 디아이콘 진짜 포카 교환 다 보냈어요. 다 하자 있어서. 아, 좋다. 너무 귀엽다, 이거. 아, 어떡해. 너무 귀엽다.
<gasps> 헐. 씨, 미친. 개 이쁜데? 사실 요거를 좀 더 기대했는데 요게 진짜 생각보다 너무 예쁜데요? 아니, 이건 뭔가 약간 일부러 확대시켜놓은 것 같은. 아, 다 똑같네. 캐럿들 행복하자.
원우도 행복하자, 제발. 아프지 말고. 하, 속상하다. 아.
일단 이거 원우 A 버전 디아이콘이었고요.
진 개 이쁘다. 와, 씨. 와. 달력. 와, 실 안 사길 잘했네.
아니, 디아이콘 선생님들 혹시, 아, 진짜, 아니, 너무 예쁘지 않아요?
かわいい.
아니, 진짜 예쁜데요? 헉, 미쳤는데? 아니, 일단 이 스티커 좀 보세요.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쓰냐, 근데 진짜? 아까워서 못 쓰겠어. <laughs> 어떡해, 이거 너무 귀엽다.
아니, 민규도 진짜 귀여워. 와, 민규분들 진짜 좋아하시겠다. 이 뽀글, 약간 살짝 뽀글에 덤머 민규. 저 진짜 좋아하거든요. 진짜 사랑하거든요, 이 민규. 원우 보느라 민규는 사실 하나도 못 봤는데 민규가 찐이네.
이거 달력. 사실 달력을 전 잘 안 쓰긴 하는데, 어씨, 너무 예쁜데?
헐, 와, 민규도 강아지랑 찍었구나. 이 강아지가 너무 귀여운데? 헐, 어떡해? 나도 만지고 싶어. 오, 민규 예쁜데? 뭐 조그만한 차에 탄 거야, 지금? 아, 너무 좋은데? 아, <laughs> 좀 좋은데? 아, 진짜 예쁘다. 헐. 아니, 어떻게 이런 고능하시지?
아, 저는 근데 이 표지가 제일 예쁜 것 같은데? 선생님들도 그렇게 생각하셔서 이 사진을 표지로 쓰셨겠죠? 일단 요거 조금만 볼까요? 와, 씨. 아, 이 포토북이 진짜 크네.
아니, 얼굴 합이 레전드야. 솔직히 원우 민규는 실패할 수 없는, 당연히 실패할 수 없지. 잘생긴 사람들이. 와, 씨. 너무 귀엽다. <laughs> 너무 좋다. 와, 야, 이 얼굴 좋은데? 아, 좋은데? 아니, 이렇게 얼빡인데 어떻게 이렇게 피부가 좋지? 진짜 진심 개부럽네. 와, 씨. 약간 포스터 같기도 하다. 영화 포스터. 나 이런 비하인드 사진을 너무 좋아해. 이 입술 쭉 내밀고 있는 사진은 어디 있죠? 너무 귀여운데? 민규야, 진짜 귀여워. 아! 와, 어떡하지? 우와, 어떡하지? 아, 이게 왜 이렇게 좋냐?
이거 나중에 봐야지 혼자. 와, 진짜 예쁘다.
원우 민규를 이렇게 불러주실 생각을 하셨죠? 포카를 좀 볼게요. 얼마나 귀여운 포카가 나올지.
어? 뭐, 씨, 똑같은 건 줄 알았네. 이거 전원우 포즈 똑같잖아요.
만족스러운 소비. 아, 진짜 예쁘다. 아, 너무 예쁘죠? 위버스 럭드가 도착을 했거든요. 앨범 한 세트를 시켰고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한번 포카 럭드부터 먼저 좀 볼게요. 보라트 원우 뽑고 싶거든요. 4개니까 솔직히 조금 가능성 있지 않을까. <laughs> 헉! 찬이? 찬이 예쁘다. 이게 민규도 예뻤고 슈아도 예뻤던 것 같고. 근데 찬이 너무 예쁜데? 헉! 쿱스! 쿱스 너무 예쁘다. 어? 그러면은 구호즈 아니면 막내 라인? 이렇게 순서대로 나올라나? 헉! 정한이! 미친 정한이 개 예쁘다. 헐. 그럼 이거 슈아 아니면은 버논일 것 같은데? 헉! 쭈니! 쭈니까지? 헐, 근데 너무 예쁘잖아. 아씨, 근데 원우를 못 뽑았네 또. 미쳤는데? 개 예쁜데? 아니, 하자가. 무슨 얼굴 정중앙에 하자가 있. 근데 요즘 정한이 되게 잘 뽑는 것 같잖아요? 저번에 L4에서 전부 다 정한이로 뽑아서
괜찮습니다. L4 원우 요 버전 L4 원을 뽑아야 되거든요. 쭈니? 이게 약간 위버스 앨범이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쭈니랑 어? 쭈니 풀 세트? 뭐야? 우와. 쭈니 풀 세트이고요. 다음 호시? 어? 첫 호시인가? 호시 되게 오랜만에 본다. 우지! 호시 우지 뭐야? 어떡하지? 원우 쿱스. 아, 이거 중복인데? 아, 영우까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원우를 못 뽑았네. 굉장히 큰 아쉬움이다. 찬이는 뜯겠습니다.
제가 약간 쿱스 이런 포카를 좋아해요. 뭔가 무슨 셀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런 느낌의 셀카? 근데 원우 어디 갔냐고. 원우 어디 갔냐고. 어떻게 앨범마다 원우를 이렇게 못 뽑지? 이번에도 분철은 진행을 안 했고요. 이게 특전입니다.
오. 오.
이게 디지털 코드. 헉! 오. 포스터. 쿱스가 너무 예쁘고요. 포토북이랑 어, 스티커도 있구나.
제가 봤던 그 이런 착장이랑 애들이 MD로 나오니까 뭔가 느낌이 새롭네요. 그래서 일부러 분찰을 안 한 거거든요. 다 간직하고 싶어가지고. 아! 여기 이렇게 되는 건가? 잠시만요. 이렇게 되는 건데, 우와. 어떤 원리로 이렇게 되는 걸까요? 신기하네. 세븐틴 is right here. 이렇게 되나? 신기하다. 뭐. 이거 봐. 쿱스가 너무 예쁘잖아. 진짜. 아, 어떡해? 너무 힐링되는 페이지야. 헐. 미쳤음. 미쳤음. 이거 봐, 너무 예쁘잖아. 이 핑크 빈 슈아가 진짜 레전드. 원우야. 내가 이 원우 보고 왔다고요. 내가 보고 왔다고.
아니 그럼 이거는 저때 한 번 쓰고 끝인 거예요? 오늘 거보다.
힙합팀, 보컬팀, 포토팀.
응.
쿱스. 정한이 미쳤다. 임프들 이거. 정한이, 슈아, 쭈니, 호진이, 원우, 호진, 명호, 민규, 도겸이, 승관이, 버논이, 찬, 아, 응? 미친 거 아님? 아니, 그냥 존나 개처 어이가 없으셈. 엥? 개처 어이없네? 약간 얼굴에 생기가 없지? 특히 명호. 명호 왜 이렇게 생기가 없는 것 같지? 일단 정한이가 진짜 제일 예쁜 것 같고요. 정한이가 제일 예쁜 것 같고.
그리고 일단 이거 무늬 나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아마 교환하려면 이 포카 한 세트 전체에 다 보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일단 무늬를 넣으러 가겠습니다. 디노 포카 때문에 교환을 받았습니다.